돈나물 씻은데. 뭐 다듬어.
아, 돈나물, 돈나물 어딨어, 돈나물.
아, 돈나물 아직.
뒤에.
근데
아니, 저, 저번에 사진 보니까 막, 막, 막 올라왔던데?
저 뒤에 바닥에 아니야. 아니, 올라왔어. 뛰어 올라왔어.
이거,
바닥에 좀 올라와서 나도.
응.
뭐야, 부추?
아유, 파예요.
아, 쌈파.
상추라니.
쌈 파.
상추라니. 손이 꽁꽁 얼었어, 지금.
아, 집에서 물에다 다듬으니까
파를
어.
먹어?
김치랑 가도 돼.
다, 다, 다 갈고 나면, 아니,
응.
너무 연해.
다 갈고 나면 제가 모종을
이거 틀어야 돼.
네, 그것도 쌈패.
이게 더러워서 이거 다듬는 거 못하겠네.
아이고, 파 자존심 상하게 무슨 달래라.
이 안에다 체- 체리나무가 키우기 약하니까 이 안에다 체리를 한번 키워보려고.
어, 먹겠다고 또 비 오는데 이게 먹겠다고 진짜 내가.
아, 비 오는 날 먹어야지.
네? 네?
아이 그만 불러. 아이.
나 좀 밑에 좀 뺐어?
아, 이런 걸 어디서 모았다가 이렇게
저기 저기
훔쳐왔어요.
식, 식당에서 이렇게 배달하는 거 이렇게 나온 거 모아놔갖고, 어,
아, 그렇죠.
야, 아까 내가 이거 씻어놓은 거거든, 저거?
어, 뭐 나 호일에 싼다고.
어, 계란이 색깔별로 다 있어. 아니, 계란을 다 찌면 안 되고요.
먹어봐. 괜찮아.
이것이 간장 그릇?
응? 응. 어, 거기다 넓적하게 해놓고 지금
이것이 간장 그릇?
이것은
편하게 해서 드세요. <laughs> 좀 드셔요.
사진, 사진 나와요.
응?
어.
드셔봐요. 별로예요?
네, 먹었어요.
물론 너무 조금 이게 저기 때문에
먹었어요, 먹었어요.
나도 젓가락 하나 주지.
물컹한가 봐.
여기 있어요.
젓가락 여기 있어 여기. 응.
막걸리 한 잔 해.
응?
이거 뭐 있어. 막걸리 먹고.
아, 우리 신여사 얼굴 크게 나오네.
아, 이거 계란 후라이 이렇게 됐냐?
원래 커요. <laughs> 이 소스 나, 나중에 또 들고 가야겠네, 집에.
뭔가?
야 이것만 처먹어 이 새끼야.
이게 좀 물컹하구나.
아니 이거 이걸 먹어야 돼. 그냥 먹어야 돼.
응, 조금 가야만 바삭하게 익어가지고 이거 봉다리 아까
젓가락, 젓가락이야.
응? 네.
응.
에이 야 이것만 처먹어.
마마, 그냥 먹어도 돼.
어, 계란 좀 해봐.
반숙이 맛있어.
어우, 진짜 좋겠는데.
계란 후라이까지.
후라이 해줘요.
어, 그 맞아, 맞아, 맞아.
응. 후라이 해서 먹는 게 더 나을 거야.
아, 반숙이 더 맛있다.
원래 반죽이 더 맛있어요.
이게 맛있게 익었어요.
한 잔만 해야지.
음, 음, 이거
한 잔만.
이거 신경 써 뒤집으세요.
매콤하니 맛있네. 계란 후라이 한, 이리, 한 명에 하나씩. <laughs> 부탁해요.
왜? 아니, 여기 단 걸 놨는데 왜 달지? 뭐가 단 거야?
감자.
감자가? 돼지 감자가 단 거야?
이게 소금을 약간 쳐야 되는데, 이거.
안, 에휴, 뒤집으려고 그랬는데.
괜찮아.
이걸 요거 다 익은 거 아니야?
뒤집어.
돼지가 없어서 다 못하겠네.
잘 뒤집구만.
응, 이게 다 찢어져. 이게 반죽이 좀 긴가 봐.
어우, 정말.
어우, 다 탔어, 다 탔어, 다 탔어. 아니, 한쪽이 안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다 탔어.
이거를 대신 찢어. 아까 접시
어, 안 돼.
그래. 기름을 더 부어야 돼.
아니, 그 반숙으로 먹으려고.
오, 맛있어, 맛있어. 나 이게 길지 반죽이? 좀 길어. 먹어. 여기서 먹으면 돼.
뭐 좀 바삭해 그런데?
그냥.
좀 더 익혀야 되는 거야.
그래도 아니 쫀득한 맛이 약간 물컹하지?
가- 그러니까 부침개를 크게 하지 말고 조그맣게 해가지고 가- 가에서 익혀버려야 돼요.
음. 그런가?
응.
음. 길지는 않은데.
와우.
이거 한번 먹어.
파에 계란에 다 묻었어.
부엌만 들어가도 못 들어가게 했는데, 엄마.
몰라요? 하세요.
아니, 아니 쫀득한 맛이 너무
그러니까 이렇게 요리를 왜 이렇게 재밌는 거를 여자만 혼자 하냐고요.
그러니까, 남자도 좀
아, 같이 하세요.
아니, 못되게 해서 왜.
못하게, 못하게 하니까, 그게.
우리 집에서 하세요, 우리 집에서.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하세요.
못하, 못하게 해요?
예.
해라 해라도 안 한다는데.
설거지만 시키려고 그러고.
설거지 진짜 재미없는데, 설거지.
그러니까, 그거만 시키려고 그러고.
난 상관이 재밌어.
요거하고 요거, 요거하고 요거는 체리.
음. 그러니까 요, 요 나무가 뭔데, 이거.
요건 개복숭아 나무에 개 복숭아 개 씨, 씨가 같은 종류는 씨가 비슷한 종류끼리는 접이 붙여도 돼요 이게.
어. 아, 열매 있는 거는
예, 예, 예. 씨가 안에 이렇게 단단하게 들어있는 것은 그 그것끼리는 접을 붙이면 이게 접이 돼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는 지금 체리고 요건 자두, 요건 앵두.
자두.
이게 한 나무에 세 가지가 지금 접이 붙었는데 세 가지가 지금 다 일단은 살아 있어.
어. 너, 저, 눈꽃이 피네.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싹이 완전히 피어서 살아나올지 아니면 영양분이 있어서 나중에 이렇게 왔, 눈꽃이 나왔다가 다시 죽을지 그건 확실히는 몰라.
어, 요거, 요거도 같, 같은 거네.
예, 요것도 체리.
체리.
예.
체리, 뭐, 일타, 일타 사피네.
예.
<laughs> 어, 기, 어, 이게 언제 와서 기대를 해보나?
이게 이제 응, 5월달 정도 되면 싹이 나와갖고 이게 살아나느냐, 싹이 나왔다가 죽느냐.
5월달 되면은, 음,
아, 돼지 감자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쪽이 불이 더 세네.
바꾸니
쌈파,
고추, 미나리, 쑥.
부추, 미나리, 쑥.
그, 응?
갓도 한 입 넣어볼까요? 갓도? 갓?
거기다 마흔까지 넣네?
맞나? 마음? 욕도 넣었어, 욕도.
<laughs> 욕도 넣었어?
욕도 넣었어. 손 시려가지고 아까.
이게 이렇게 물렁하지 않는데.
Oh my god, 이거 어떡해?
진짜로?
어.
할아버지들도 손주 막 자랑하고 막.
원래 그 자식은 부모가 못 가르친대.
손주가, 손주가 우리 무슨 느낌이냐면, 첫사랑보다 심장이 100배 더 뛰는 그런,
그래, 손주는.
아, 그래요?
어. 야, 아니, 애들을 안고 있어도 자꾸 보고 싶고. 이것들이 애기를 맡겨놓고 술 처먹으러 간다 너무 좋아. 왔어! 내 거다. 내 거다.
애기는.
자, 자식은 진짜 어렵게 힘들게 살면서 키워서 이쁜지를 잘 모르고 키웠는데 손자는 여유가 있으니까
맞아.
그니까,
너 손주지
마음에 여유가 있으니까 이뻐
에,
못하는 게
보이는
뭐 가르쳐도 할아버지가 가르치고,
힘이.
예.
부모는 이제 버느라고 여유가 없지.
예. 부모는 막 힘들게 음, 이뻐할 여유가 없는 거지 마음에
벌긴 뭘 벌어요.
아니 그 여유 그런 재미 느낄 여유는 보다 더 여유.
나이 먹고.
좋겠냐고 물어봐요.
어. 제발, 제.
또 누구?
못 먹는 거야.
어?
북어 대가리 하나씩 줘야지.
그거 대가리 먹나?
어, 먹죠.
그거 하나 주면 되겠다, 그죠?
응, 머리, 머리 두 개 있을 거야, 아마.
그거 주자. 쟁글쟁글한가 보다.
지금 집에, 집에 있으면 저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맨날,
콧바람 빼고. 콧바람 빼고 있는 게 더 좋아요.
저 맨날 방, 방 닦고 막 이러는 게 일이라서.
방 닦는 게 일이야?
어, 저 취미, 취미생활이에요. 제가.
아유, 집에 가면 바닥이 까, 바닥.
저의 취미생활.